임태희 노동부 장관은 중소기업의 일자리를 많이 늘리기 위해 중기 지원 제도를 고용 친화형으로 개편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강원도는 도와 시군 공무원 모집 인원을 지난해보다 늘어난 사백팔십일 명을 채용하기로 했습니다. 중소기업 일자리 유지와 창출을 위해 고용 유지 중소기업에 대한 과세 특례가 추진됩니다. 정희태 삼성테크윈 기감이 노동부와 한국산업인력공단이 선정하는 이달의 기능 한국인으로 선정됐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하는 대한민국의 손영옥입니다. 자, 우리나라도 이제 단일민족이다라는 말이 무색해진 것 같은데요. 결혼한 아홉 쌍 중에 한 쌍은 국제 결혼으로 부부가 맺어진 부부라고 해요. 그런데 사실 이런 결혼 이민자들의 경우는 국적 취득도 상당히 어렵고 한국어도 서툴러서 대부분 취업 취약계층에 머물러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잠시 후에 최근 이들의 취업을 돕기 위해서 정부가 적극 나서고 있는 자세한 내용들 저희가 준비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취업 동향과 함께 이슈 자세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취업 매거진 오늘은 김지혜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 고용 창출을 위해서 정부가 적극적으로 대책들을 내놓고 있는데 이 고용을 유지하는 중소기업에 세제 혜택을 주는 방안이 추진이 됐다고요. 어떤 내용이죠?
네, 그렇습니다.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정부는 올해 조세특례제한법을 개정해 고용을 유지하는 중소기업에 과세 혜택을 주기로 했습니다. 고-, 중소기업을 통한 일자리 유지와 창출을 위해서인데요. 우리나라 기업 가운데 중소기업이 차지하는 비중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넘고 있고 중소기업 근로자에 대한 일자리 유지가 고용 안정에 반드시 필요하다는 판단 때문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고용유지 중소기업에 대한 세제 혜택은 기존의 고용유지에 대한 일모를 연장하는 수준으로 될 것으로 전망되고요. 정부는 서민층 일자리 창출 제도를 마련해 내년 일월부터 시행한다는 계획입니다.
네, 이 중소기업에서 일자리가 좀 늘어나는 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이 임태희 노동부 장관도 이 중소기업 지원 제도를 개편해야 된다라고 강조했다고 하는데 이건 또 어떤 내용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임태희 노동부 장관은 일자리 정책과 관련한 현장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어, 어제 호남권 현장을 방문했는데요. 임 장관은 이 자리에서 중소기업의 성장에도 일자리가 늘어나지 않는 것은 현행 중소기업 지원 제도에 문제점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실력 있는 중소기업의 성장에서 중견기업이나 대기업이 될 때가 돼도 중소기업들은 계속해서 그들에게 주어지는 혜택을 누리기 위해 중견기업으로 가지 않고 오히려 기업을 분할한다는 설명입니다. 임 장관은 의도적으로 분할된 중소기업은 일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지금의 중소기업 지원제도를 고용 친화형으로 개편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계속해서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정부가 미래형 인재를 대거 육성하기로 했다는 소식도 있는데요. 자세하게 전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산업용 로봇 제어와 항공기 정비같이 미래의 성장이 예상되는 분야의 기술 인력이 대거 육성됩니다. 노동부와 한국산업인력공단은 미래형 기술 인력 이만 명을 민간 훈련기관에 위탁해 양성할 계획입니다. 기술 인력을 양성할 훈련기관으로는 한국기계산업진흥회 직업전문학교 등 여든여덟 개 기관이 선정됐고요.
네.
이들 훈련기관은 천억 원 정도의 정부 지원을 받아 인력 수요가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산업 분야의 훈련을 실시하게 됩니다. 특히 올해는 그린 산업 분야와 지식 기반 서비스 직종까지 훈련이 확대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눈여겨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현재 미취업 중인 사람은 누구나 훈련에 참여할 수 있고요. 어, 훈련 참여자에게는 훈련비가 전액 지원되고 음, 매달 교통비와 식비 그리고 훈련 수당을 포함해서 삼십일만 육천 원이 지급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직업능력개발 훈련 정보망과 산업인력공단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올해 경제 상황이 조금씩 호전되면서 일자리도 늘어날 것이다 라고 전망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 고용시장 분위기 좀 냉랭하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어, 구직자 열 명 가운데 네 명은 삼 개월 동안 면접을 한 번도 보지 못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네.